다 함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구월의 말씀을 암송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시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팔 장 주 예수의 은혜를 내려주사, 우리 함께 주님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 영혼에 충만하기를 소망하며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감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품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틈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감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흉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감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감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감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사 장입니다. 사무엘하 사 장은 이스보셋의 죽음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만큼 인간의 추악함, 탐욕, 비열함, 이기적인 태도와 마음, 행동, 이런 것들을 낱낱이 고발하는 책은 아마 이 세상에 하나도 없을 겁니다. 성경은 어느 누구도 미워하거나 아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저지르는 죄악과 잘못에 대해서도 아주 통렬하게 비판하며 고발합니다. 그러나 그 성경 전체에 흐르고 있는 가장 중요한 주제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죄인을 이해할 수 없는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사무엘서 상하, 원래 한 권인 이 책을 읽다 보면
야, 어떻게 인간이 이럴 수가 있나, 이런 생각이 저절로 듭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도 이해할 수 없고, 요나단이 자기가 왕자인데도 불구하고 기득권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다윗이 다음 왕이 될 거라고 하며 그를 보호하는 이 이해할 수 없는, 정말 쉽게 받아들이기 힘든 탁월한 인품과 믿음의 모습을 보는 것도 참 드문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아브넬이 자기가 세운 왕, 사실은 사울 왕조의 일가이기도 한 그 아브넬이 자기가 그렇게 사울의 넷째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워놓고 그 왕권을 침탈하는 것이나 다름없는 선왕의 첩을 간통하고 하는 이런 죄를 범하고, 또 그것을 지적하는 이스보셋에 대항하고 이스보셋을 무시하면서 내가 이제 다윗에게 가서 이 이스라엘을 전부 다 갖다 바칠 것이다 그러면서 제 멋대로 왕을 무시하고 행동하는 거라든지, 지금 이스보셋의 두 군대 장관 바나와 레갑이 자기들의 기득권, 자기들의 이익을 위하여 이스보셋을 낮잠 자는 왕을 살해하고 그리고 그의 목을 베어가지고 머리를 가지고 다윗에게 갖다든지 하는 이런 끔찍한 이야기, 요압이 자기 동생을 복수를 하기 위해 아브넬을 찔러 죽이는 이야기, 뭐 이런 이야기가 사무엘 상하에는 가득 차 있습니다. 인간이 어쩌면 이렇게 추악할까? 인간이 어쩌면 이렇게 잔인할까? 인간은 어쩌면 이렇게 비열할까 하는 인간에 대한 근본적인 회의가 들 정도로 사무엘서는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혼란기에 일어난 수많은 인간들의 죄인들의 모습과 군상을 낱낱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무엘서를 읽으며 시험에 들거나 혼란에 빠지지 않으셔야 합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고 계속해서 강조할 것은 그런 인간을 사랑하시는, 그런 죄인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헤세드에 관한 이야기가 사무엘서 전체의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고 동행하시는 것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우린 그럴 만한 자격도 권리도 거룩함도 선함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런 우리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시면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 같은 죄인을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시고 우리를 위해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시는 이 모든 성경의 구속사의 이야기는 인간의 지성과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도 받아들일 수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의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짧은 경험과 지식으로 성경에 나온 이 놀라운 신비의 계시를 이해하려고 하면 우리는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고 결국 성경을 부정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런 인간을 사랑하신 하나님도 이해가 안 되고 어떻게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놓고도 또 배신하고 범죄하는 인간의 모습도 이해가 안 됩니다. 성경은 사람의 지성과 이성으로 이해하려고 할 때 이해되는 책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놀랍고 신비한 사랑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진리가 보이는 참 놀라운 계시의 말씀입니다. 저는 사무엘하 사 장을 읽으며 이스보셋이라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쩌면 이 이스보셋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무 힘이 없고 능력도 없는데 아브넬이라는 군대 장관이 사울 왕조를 유지하고 자기의 기득권을 지키고 더 나아가서는 다윗과 맞서기 위해서 넷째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옹립합니다. 조선시대에도 반정이라는 것이 있어서 인조반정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이제 반정에 의해서 왕이 된 사람들은 왕은 왕인데 아무 힘이 없습니다. 자기를 왕으로 만들어준 공신들의 손에서 놀아나는 허수아비와 같습니다. 그들이 하자는 것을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거절하면 전에 왕을 물리치고 쿠데타를 일으켜서 자기를 왕으로 세운 것처럼 많고 많은 왕자 중에 누구 한 사람 택해서 얼마든지 왕으로 만들고 자기들의 권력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반정에 의해서 왕이 된 사람은 왕은 왕이지만 왕이 아닌 사람인 겁니다. 오늘 이스보셋이 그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다가 문득 그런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야, 이게 다 내 것 같은데 내 것이 아니구나. 이게 헛것이구나. 난 아무것도 아니구나. 허수아비구나. 여러분, 그런 걸 느낄 때마다 우리가 붙잡고 기억하고 감사해야 될 것은 그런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 이스보셋이 아브넬이 요압에 의해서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사 장에 보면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그건 이스라엘 모든 사울 왕조를 지지하던 사람들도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브넬이 또 그들에게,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뭐라 그러고 다윗에게 간 겁니까? 자, 이제 내가 가서 특사가 돼가지고 다윗과 함께 회담을 하고 잘 협의가 되면 돌아와서 우리가 몽땅 다윗에게로 가서 통일왕국을 만들자. 그러니까 사실 이스보셋이 왕의 자리에는 있으나 좌불안석이었을 겁니다. 이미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이야기. 아브넬을 꾸짖을 때 이스보셋이 그렇게 나무라는데도 아무도 이스보셋 편을 들지 않았던 바로 사울 왕조였으니까 이것은 곧 무너지는 왕조와 똑같은 것입니다. 힘이 빠지고 맥이 풀리고 아무 소망도 없는 그런 허수아비 왕으로 살고 있던 이스보셋을 지금 군 지휘관 두 사람 바나와 레갑이 악한 생각을 하고 계략을 꾸밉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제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두 다리를 전 아들 하나 있는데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이 이스라엘에 전해졌을 때 그는 겨우 다섯 살이었다고 합니다. 유모가 그를 업고 도망치다가 그만 서둘러 도망가다가 떨어져서 발에 절게 되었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므비보셋 아닙니까? 자, 므비보셋은 아무 힘도 없는, 다리도 없는, 힘도 쓸 수 없는, 두 다리가 있지만 저는 거기 때문에 아무 기능을 할 수 없는 아들이니까 그건 놔두고, 이 이스보셋만 처디, 처단하면 이제 그 이스보셋의 목숨을 빼앗아서 그것을 가지고 다윗에게 가면 우리가 대접을 받을 거야, 이렇게 생각한 게 바아나와 레갑의 생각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이 악한 생각을 하고 악한 행동을 하면 그것을 결코 묵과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죄를 짓고 회개하면 용서하시지만 죄값은 반드시 치르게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범죄했을 때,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취하는 범죄를 했을 때 나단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뭡니까? 너희 집안에, 다윗의 집안에 끊임없이 피 흘림과 죽음과 살상과 억울함이 계속해서 이어질 거라고 저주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정말 다윗은 자기 아들 압살롬에게 쿠데타를 일으킨 압살롬 때문에 도망가야 하는 신세가 되고 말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바아나와 레갑의 이야기를 읽으며 그가 이스보셋을 죽이는 이런 끔찍한 이야기를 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살펴보아야 될 건 이겁니다. 혹시 내 안에 바아나와 레갑 같은 모습은 없는지, 혹시 내 안에 이스보셋 같은 모습은 없는지. 여러분, 사 장에서 만약 이스보셋이 아브넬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두려움에 사로잡혔을 때 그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은혜를 구하며 긍휼을 구했다면 결과는 달라졌을 것입니다. 왜 이스보셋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이 같다고 느끼냐 하면, 우리가 위기를 맞이하고 고난을 당했을 때 가야 할 길이 너무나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그 길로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주님께로 돌아가는 길, 바로 그겁니다. 주여 천부여 의지없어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그렇게 찬송을 부르고라도 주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사 장 일 절 이 절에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만 맥이 풀리고 두려움에 사로잡혔다까진 좋은데, 그래서, 그래서 이스보셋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고 주님 앞에 은혜를 구했더라. 이 이야기가 이 절에 나와야 하는데 그 이 절엔 바로 바아나와 레갑의 이야기로 넘어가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다가 정말 기가 막힌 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맥이 풀리고 힘이 빠지는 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그런 상황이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바나와 레갑처럼 악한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까? 이스보셋처럼 낮잠 자다가 그렇게 황망하게 목숨을 잃어야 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그때 이 맥이 풀리고 힘이 빠지는 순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간절히 주님 앞에 매달리는 것입니다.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 연약한 것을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주님의 도우심과 은총을 베풀어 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사무엘상 삼십 장에서 다윗이 보여준 게 바로 그것 아닙니까? 시글락에서 살면서 말도 안 되는 잊지 말아야 될 곳에 망명지에 살면서 맨날 아말렉을 가서 죽이고 뺏어오면서 가드왕 아기스, 블레셋 왕 아기스에겐 거짓말하지 않았습니까? 아, 내가 남유다 쪽에 가서 뭘 해왔다고, 북이스라엘 쪽에 가서 뭘 해왔다고 그러면서 마치 사울왕을 괴롭힌 것처럼 거짓말을 했는데, 그렇게 해서 하마터면 이스라엘과 전쟁할 뻔한 것, 하나님의 은혜로 그 위기를 모면하고 시글락에 돌아와 보니 아내와 아이와 노인과 재산 다 빼앗기고 아말렉이 그들을 붙잡아온 건 어쩌면 본때를 보이면서 하나씩 처단하려고 원수 갚으려고 그랬는지 모르지요. 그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 부딪혔을 때 오죽하면 부하들이 다윗을 돌로 쳐 죽이려고까지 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절대절명의 순간에 다윗이 선택한 건 무엇이었습니까? 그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 시작합니다. 에봇을 가져오라 그러고 다시 한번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의 자리를 회복합니다. 여러분, 위기는 위험하지만 기회입니다. 사 장을 읽으며 이스보셋이 만약 그때 사무엘상 삼십 장에 나오는 다윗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면, 그랬다면 그는 결코 이렇게 황망하게 목숨을 잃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바나나 레갑의 길도 이스보셋의 길도 가지 말아야 하는 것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다윗이 회복되어 믿음의 사람으로 걸어간 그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구하며 기도하는 것, 브솔 시내가에서 은혜를 베풀며 관용을 베푸는 것, 다윗이 그렇게 은혜를 베풀자고 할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이고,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한 것이 우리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고 경험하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 앞에 조가를 지어 부를 수 있었던 것도 그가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했기 때문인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당하는 위기와 고난을 맛볼 때마다 다윗이 보여주었던 그 믿음의 길로 걸어갑시다. 바나와 레갑은 지금 이제 이스보셋을 죽이고 그리고는 밤새 아라바 길을 걸어서 헤브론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들고 다윗에게 가서 자랑하듯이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높으신 임금님을 도우시려고 오늘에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벌을 내려서 원수를 갚아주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것을 대행했습니다. 이러고 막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은 젊은이들에게 명령하여 그 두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손과 발을 모조리 잘라서 그들의 주검을 헤브론의 연못가에 달아매고 이스보셋의 머리는 가져다가 헤브론에 있는 아브넬의 무덤에 같이 합장해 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따라가야 할 삶의 모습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우리가 가지 말아야 할 길은 절대로 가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반드시 가야 할 길은 어떤 경우에도 그 길로 가셔야 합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선택을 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용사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절대 따라해서는 안 될 반면 교사도 보여주고 우리가 본받고 따라해야 될 믿음의 표상도 보여줍니다. 사무엘하는 다윗의 승리와 다윗의 변절과 그리고 결국 솔로몬으로 넘어가며 다윗 왕조도 둘로 갈라진 비극적인 이야기를 하나도 숨김없이 낱낱이 보여줍니다. 사무엘 상하를 읽으며 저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내면과 삶의 과거와 그 모든 걸 돌아보고 성찰하면서 믿음으로 앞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 용기 있는 하나님의 사람, 지혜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보셋의 살해 이야기는 참 슬픕니다. 가슴이 아픕니다. 속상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이야기를 읽으며 우리 안에 이스보셋 같은 모습은 없는지, 우리 안에 바아나나 레갑 같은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있다면 그것은 다윗이 회복하여 돌아갔던 믿음의 길이고, 우리가 가지 말아야 할 길이 있다면 바아나와 레갑이 걸었던 길, 이스라엘이 걸었던 길임을, 이스보셋이 걸었던 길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믿음으로 바른 선택을 하고 바른 결정을 하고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